저는 귀엽지 않아요. Never. Never. 저는 귀엽지 않아요. 그렇지 않아. I'm not cute. 뭔가 일단 확실한 거는 이번 스트리밍 때 저를 놀릴 만한 거리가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벌써 좀 두려운데? 모르겠다. 쉿. 빙글빙글 빙글. 손절당했다. 손절당했다. 언제 놀랐다고 그래요? 아, 그래요. 그렇겠죠. 아휴, 이런. 어, 뭐야? 띠용? 어? 나 손전등 있어. 어, 안 보여요? 어디 있는지? 뭐야? <laughs> 어디 있는 거야? 아, 아니. <laughs> 아, 날 봐줘. 날 봐줘. 날 봐줘. 내리고, 대기. 부숴. 옳지. 자, 이제 전 죽었어요. 헛. 야! 하나. 아, 죽는다! 살았다. 자, 하나. 어? 못 넘어왔네? <laughs> 한 수 앞을 예측해버렸다. 이게 아닌데? 이거 지금 보내야 되나? 아니야. 살리자. 아니야, 개공이잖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에이, 몰라. 슈! 으아, 내 부엉이. 부엉이 빼줘. 감사. 따라라라란, 딴, 따라라라란. 주사기? 오, 진짜야. 아, 저 막, 점 보는 그런 거 좀 해볼까 봐요. 막 재능이 있는 거 아닐까? 제발, 달빛강. 달빛강. 오, 달빛강. 아주 좋아요. 진짜 무슨 예지 능력 같은 게 있는 거 아닐까? 자신감. 쉿. 우리 에이아이 친구들은 플레이어들의 팅 따윈 신경도 쓰지 않는답니다. 뭐야 이거.
어, 잠깐만요. 주스가 터졌어. 둘, 셋, 슈. 어? 슈. 너무해. 힐을 하고 있네? 뭐야, 뭐, 뭐야? 띠용. 꼈어. 진짜야, 어떡해. 이제 포탈 없는데. 한 대. 잡았죠? 잡아나. 일어났네. 왜 일어났니? 날 끌어당겨! 오! 아, 여기 싫어. 아, 이 친구 여기 많이 해봤나봐요. 더러워. 안 돼요. 싫어요. 하지 마세요. 저리 가요. 저리 가! 아, 힐하지 마. 어, 향수 다 빠졌죠? 느려. 있네? 어? 어? 탈출한다! 어, 어, 탈출했다! 미안해요. <laughs> 역시 극강의 피지컬 캐릭터. 여러분, 변호사 합시다. 얼마나 좋아요. 아, 들켰다. 아! 나, 나 안 칠 거야? 나 관이 있는데? 탈출, 탈출한다. 택, 택, 택도 없다. 어? 내려놓네? 어, 이건 좋지 않은 선택일 텐데, 친구. 탈출! 성공. 좋아요. 아이고. 잘 자요. 빠빠. 다들 빠빠. 잘 자요, 다들. 다들 잘 자요. 빠빠. 어, 환절기 조심하시고, 잘 자요. 다들 빠빠.
저는 귀엽지 않아요. 손코엽이라고요? 아니에요. 저는 귀엽지 않아요. 저는 귀엽지 않아요. Never. Never. 저는 귀엽지 않아요. 그렇지 않아. I'm not cute. 아니, 이거 코감기 언제 났냐? 아, 지금 이거 훌쩍이는 것만 또 클립 만드신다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. 왜 그러시는 거야? 아이고, 코가 또 말썽이네. 아헤. 어, 코 막힌다. 으아. 손쿨적 아니에요. 잘못 들은 것.